Make your future 미래채널 MyF. 네, 오늘도 저와 함께 미래생활 업데이트 해보시죠. 오늘 준비한 자료는 UN에서 새롭게 발표한 2022년 세계 인구 전망입니다. 앞으로 세계 인구가 어떻게 바뀌어 가는지 함께 최신판 업데이트를 같이 해보시죠. 자, 퀴즈입니다. 올해 말에 예상 전 세계 인구수는 몇 명이 될 것이라고 생각을 하시나요? 자, 78억, 79억? 정답은 올해 11월 중순에 전 세계 인구는 80억 명을 돌파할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이 앞으로 세계 인구 얘기하실 때는 80억 세계 인구, 80억 지구촌 이렇게 업데이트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1950년만 하더라도 전 세계 인구가 25억 명이었다고 하니 정말로 전쟁 끝나고 많이도 늘었다. 그만큼 문제도 많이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퀴즈예요. 내년에 세계에서 가장 인구가 많은 나라는 어디일까요? 여전히 중국일까요? 자, UN의 예측으로는 2023년에 크로스가 되어가지고 인도가 중국을 앞지를 것으로 보고 있어요. 14억 3천에서 크로스가 되는 거고, 인도는 앞으로도 쭉쭉 늘어나가지고 2065년에 17억 인구까지도 갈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중국의 인구는 계속해서 앞으로 감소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중국도 저출산 현상이 꽤나 심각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늘 1위를 지켜왔던 중국이 앞으로는 2위로 밀려나고요. 3위는 미국입니다. 오히려 지금보다도 인구가 좀 늘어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4위가 흥미로워요. 2050년에 4위는 앞으로 나이지리아가 될 것이라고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 자, 다음 퀴즈예요. 2050년에 가장 인구가 많을 지역은 그렇다면 어디일 것인가? 자, 아프리카 대륙을 많이 생각하시겠지만 2050년까지 봤을 때는 중앙 그리고 남아시아를 가장 많은 지역으로 보고 있어요. 남아시아는 한마디로 인도예요. 그러니까 인도의 인구 증가가 이 모습을 이끌어낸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자, 그리고 세 번째로 많을 지역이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 대륙이 될 것이라고 꼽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보시자면은 1980년 이후로 가장 빠르게 인구가 증가하고 있는 곳이 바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이라는 것이고요. 자, 이 지역은 2050년 평균 출산율이 3명대를 유지할 것이라고 예상이 되고 있어요. 우리나라는 지금 0.81, 그거보다 더 떨어지는데 2050년에도 3명대를 유지한다는 거예요.
자, 2022년부터 50년 사이 세계 인구 증가의 절반 이상은 8개국에 집중이 될 것이라고 합니다. 물론 우리나라는 아니겠죠. 그 나라가 어디냐? 콩고 민주공화국, 이집트, 에티오피아, 인도, 나이지리아, 파키스탄, 필리핀, 탄자니아 공화국 이런 쪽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앞으로 젊은 사람들을 위한 산업, 아이들을 위한 산업, 뭐 그런 걸 생각하신다면은 이러한 변화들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퀴즈죠. 앞으로 세계 인구는 몇 명까지 늘어날 것인가? 과연 100억을 넘기게 될까요? 자, UN의 최신 예측 자료로는요, 굉장히 폭이 넓기는 합니다. 근데 어떻게 잡고 있냐면은 2050년에는 94억에서 100억 명 정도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2100년에는 89에서 124억 명 정도가 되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어요. 자, 이렇게 넓게 보고 있기 때문에 맞을 확률이 95%라고 합니다. 워낙에 폭이 넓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게 위쪽이 출생아들의 숫자, 아래쪽이 사망자들의 숫자인데 보시게 되면은 2086년쯤에는 이게 크로스가 돼가지고 104억 명으로 세계 인구가 정점을 찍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보시게 되면 출생아들의 숫자가 이렇게 변동폭이 커요. 그래서 출산율이 향후 수십 년간 세계 인구 추세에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될 것이다 라고 기재를 해놓고 있습니다. 변수가 근데 너무나 크기 때문에 쉽사리 예측이 안 된다는 거죠. 자, 대륙별로 봤을 때는 가장 인구 증가가 2100년까지 많이 될 곳은 이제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 지역이요. 2050년까지 봤을 때는 남아시아가 중심을 이루지만 그거를 뛰어넘는다라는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근데 UN에서는 이렇게 추산을 하고 있지만 다른 기관에서의 추산 자료도 함께 이렇게 기재를 해놓고 있는데요. UN은 그나마 세계가 가장 많이 증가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 곳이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EU 연구소 같은 경우에는 100억 명까지는 안 갈 것 같다라는 예측을 하고 있고, 아래쪽에 보시게 되면 IHME, 자, 여기 뭐냐면 워싱턴 대학의 세계보건통계연구소입니다. 참고로 빌 게이츠와 전부인 멀린다가 설립한 곳인데, 여기에서는 합계 출산율이 UN보다는 더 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어서 여기도 역시나 100억 명까지는 안 갈 것 같은데 라는 예측을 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UN이 가장 인구가 많이 증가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과연 누구의 예측이 가장 맞을까요? 자, 다음 퀴즈는 뭐냐면은 세계 65세 이상 인구는 얼마나 증가할 것이라고 여러분들 보시나요?
자, 보시게 되면 세계 인구 역시도 꽤나 고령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 노인들이 늘어난다는 거거든요. 2022년에 9억 명 정도였던 게 2030년 11억, 2050년에는 16억으로 노인들이 늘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아무래도 여러 가지 의료 기술이라든지 삶의 질이라든지 그런 것들이 늘어나게 되면서 노인들의 인구수도 늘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정리를 해보게 되면은 2018년에 전 세계 65세 이상 인구가 처음으로 5세 미만 어린이의 숫자를 추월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게 더 이어져서 2050년까지 전 세계 65세 이상 인구가 5세 미만 어린이의 2배가 될 것이라고 예측을 하고 있고요. 2050년에는 65세 이상 인구수가 12세 미만 아동 인구수와 비슷해질 것이라고 <laughs> 보고 있어요. 자, 세계적으로 아이들의 숫자는 줄어들고 노인들의 숫자는 늘어나고 있는 거죠. 자, 65세 이상 노인 비율이 2022년 10%였다가 50년에는 16%를 예상하고 있으니까 고령 사회로 접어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 세계가 고령 사회로 접어든다. 자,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미 16%를 뛰어넘었고 2050년, 60년이 되면은 뭐 40%를 넘어갈 것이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세계 평균치보다 우리나라는 훨씬 늙은 나라, 그 어떤 나라보다도 늙어 있는 나라가 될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보시게 되면은 세계 합계 출산율 같은 경우에는 1970년 이후로 해가지고 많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전 세계 인구의 3분의 2가 합계 출산율 2.1명 미만의 지역에서 살고 있고요. 2050년에는 세계 평균 합계 출산율이 2.1명 아래로 내려갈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2.1명은 굉장히 중요한 숫자인데요. 그 나라의 인구가 유지하는 데 필요한 합계 출산율이 2.1명이거든요. 그 아래로 떨어질 것이라고 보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옆 자료를 보시게 되면은 출산율 감소에도 불구하고 연간 출생아 숫자는 1억 4천만 명 정도 수준으로 유지가 되고 있다는 점도 흥미롭습니다. 여전히 아프리카 대륙이라든지 동남아시아, 남아시아, 중앙아시아 그런 쪽에서는 아이들이 많이 태어나고 있기 때문인 거죠. 자, 다음 퀴즈입니다. 10대 출산이 가장 높은 지역은 어디일까요? 여전히 그런 나라들이 있는데 이 파란색이 지나면 지날수록 많이 태어나는 나라거든요. 사하라 이남의 아프리카 대륙. 여전히 20세 미만의 젊은 소녀들, 어린 소녀들이 이렇게 아이들을 많이 낳고 있다는 게 또 보고서에 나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기대 수명은 어떻게 바뀔 것인가? 2050년의 세계의 기대 수명.
자, 쭉쭉 늘어나가지고 2019년에는 72.8세를 기록했고 2050년에는 77.2세가 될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중가세는 다소 둔화가 되고 있는 거고요. 자, 이렇게 둔화되는 원인이 혹시 코로나 영향일까? 그렇다고 보긴 좀 애매합니다. 여기에 보시게 되면은 살짝 감소가 되기는 하죠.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가 유행할 때 2019년에서 2021년 사이에 출생 시 기대 수명이 1.7년 감소가 되기는 했는데 보고서 내용을 보시게 되면은 유럽과 북미 그리고 일부 국가에서는 팬데믹 발생 전에도 기대 수명의 진행이 이미 둔화되고 있거나 지연되고 있음을 발견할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 영향이 있긴 하지만 어쨌든 둔화가 되고 있다. 자, 보시게 되면 이제 뭐 지역별로 기대 수명이 다르기는 하는데 호주, 유럽, 북미, 동아시아 이런 곳은 좀 높은 편이고 여전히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는 제일 낮은 편이다. 근데 거기에서 아이들은 제일 많이 태어나고 있다. 자, 그리고 다음 퀴즈는요. 앞으로 세계 사망자는 얼마나 증가할 거라고 보세요? 사망자가 늘어날까요? 줄어들까요? 자, UN의 예측으로는 앞으로 사망자가 급증을 하게 됩니다. 원래는 완만하게 증가를 하고 있었는데 코로나 시기에 확 늘어나기는 했었죠. 자, 그래서 2022년에 6,700만 명이 사망을 지금 하고 있는데 2050년이 되면은 9,200만 명, 거의 뭐 1억 명가량이 한 해에 사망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니, 왜 이렇게 사망자가 급증을 하는 걸까요? 뭐 전염병이라든지 기후위기 그런 것 때문이 아니라 여기에서는 전쟁 후에 태어난 베이비부머 세대들, 그리고 그 자식 세대가 굉장히 많이 태어났는데 그들이 늙어가면서 사망을 하게 되면은 사망자도 확 늘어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이지만 미래에는 참 죽음이라는 것이 늘어나는 사회를 살아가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전쟁이나 전염병 때문이 아니라 고령자 사망이 늘어나는 어찌 보자면 평화로운 죽음의 사회, 장수 사망의 사회, 이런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것이라는 것이죠. 자, 여기에 어떤 변화가 여러분들은 예상이 되시나요? 자, 이렇게까지 해서 UN의 2022년판 세계 인구 전망을 여러분들과 살펴봤는데요. 정리를 해보자면은 지금보다 인구는 앞으로 더욱 늘어난다. 100억 명을 찍을 수 있을 것이라고 UN은 보고 있다라는 거. 자, 그리고 앞으로 인구 최대 국가는 인도이고요. 중국은 인구가 감소된다라는 부분. 자, 그리고 사하라 이남 아프리카의 인구 증가가 가장 매섭다. 그리고 세계 합계 출산율이 저하되면서 여전히 우리나라만큼은 아니지만 고령화가 세계적으로는 진행이 되고 있다 라는 부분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뭐 평균 수명의 증가와도 연결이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쭉 보시니까 어떤 생각 드세요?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시대를 겪게 될 것이고 우리 다음 세대들 2100년까지 이런 세상을 살아가게 될 텐데 세계 인구 변화가 가져올 미래 사회의 변화, 어떤 것들이 생각이 나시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미래 사회 변화를 업데이트하고 싶으신 기업 및 기관, 그 밖에 미래 트렌드 교육이 필요하신 분들은 myf21naver.com 이메일로 연락주세요.